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화소정입니다. 금일 등재할 상품은 1월화 두화소심 1월화죠. 두 촉 등재할 텐데요. 연식이 좋아요. 21년생, 20년생. 21년생은 지금 6장이고요. 20년생은 지금 5장입니다. 크기라든지 폭은 밑에 내용에 참조하시기 바라고, 지금부터 자세히 좀 촬영을 해보도록, 근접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진촉의 애가를 좀 볼 텐데요. 네, 애가가 여기 우측편에도 잘 붙어 있고요. 좌측편에도 애가가 잘 있습니다. 요 조금 금긴 한데 애가는 아주 튼실하게 잘 붙어 있어요. 살아 있습니다. 뿌리는 뭐 전반적으로 아주 좋아요. 깨끗하고요. 그리고 잎은 뭐 양호합니다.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아직 처음이라서, 야, 이거 동영상 하면서 참 어려운 점이 조금 애로사항이 있네요. 자, 요렇게 6장, 5장. 자, 요렇게 해서 판매가 90만원 해서 오늘 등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알람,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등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소정입니다.